외장하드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삼성 외장하드 J three 이 테라바이트는 탁월한 성능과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 USB 삼 점 영의 빠른 전송 속도로 대용량 데이터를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어 속도가 빨라요라는 리뷰처럼 여러분의 시간을 절약해줍니다. 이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용량은 모든 파일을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게 해주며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합니다. 또한 저전력 소모와 다양한 부가 기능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 고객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배송이 빨라요, 성능이 좋아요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뛰어난 외장하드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